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아시아프입니다. 자, 다이노소울이 있고요. 그 다음에 M맥스라는 게 있습니다. 자, 다이노소울과 M맥스는 사이즈는 1:8, 1:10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조종기는 여러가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GT3B, 그쵸? 그 다음에 GT2 두 가지를 했습니다. 두 가지를. 자, 두 가지를 하셨는데, 다이노소울 하시는 우리 회원님께서는, 다이노소울 하시는 회원님은 GT3B, 그 다음에 M맥스는 GT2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내용을 살짝 보도록 할게요. 자, 완전히 방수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자재입니다. SD80만 뿌리면요, 여기다가 요거 삐삐만 뿌리면요, 완전 방수, 그러니까 다시 죽지도 않아요. 자, 옛날에 삐삐는 물에 하면 죽었는데 요즘은 방수 스프레이 뿌려놓고 나면 죽지도 않고 바로 주행할 수 있게끔 다시 살아납니다. 여기다가 체크까지 달았고요. 방수 라디오 박스, 방수 변속기, 방수 모터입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는 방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밀팩이 되어 있거든요. 패킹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젤 같은 거라든가 여기 매듭 요 사이에다가 스프레이를 뿌려가지고 탈탈 털어내면 됩니다. 그러면은 좋습니다. 그러면 다시 완전하게 또 물청소하고 난 다음에 깨끗하게 할 수 있죠. 자, 마찬가지로 자, 여기 옆에 보시면은 MX 있어요. MX. 자, MX를 쫙 볼까요? MX 완전 방수 제품이에요. 자, LED 둘 다 LED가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LED가 있고요. 자, MX 마찬가지로 다섯 가지 서비스가 있죠. 자, LED, 그 다음에 방수 라디오 박스, 방수 패드 체커기, 그 다음에 방수 모터 변속기, 그 다음에 히트 싱크까지 드렸습니다. 얘는 히트 싱크까지 포함되어 있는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 삐삐도 있습니다. 마찬가지, 배터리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엄청나게 지저분해졌어요. 그러면은 물청소, 스프레이 뿌린 상태에서 물청소해도 괜찮은 이런 제품 되겠습니다. S80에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여기 보시면은 S80입니다. S80을요, 스프레이를 삐삐가 전체적으로 한번 쭉 뿌려도 돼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뿌린 다음에 여기 저 스프레이 여기다가 여기는 제가 뿌려드릴게요. 여기다가 잭 같은 데다가 살짝 착 살짝 뿌려주면은, 예, 뿌려주면 됩니다. 뿌려주면 돼요. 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스프레이가 쫙 묻어가지고 기름기 묻어있죠. 이 기름이 기름기가 아니에요. 윤활 플러스 습기 제거도 플러스 그 다음에 유막 현상이라는 거예요. 유막 현상. 유막 현상은 뭔지 아시죠? 물이 다더라도 유막 현상 때문에 이렇게 쫙 듭니다. 이렇게 유막 현상 때문에 물이 다더라도 얘네가 작동하는데 불량이 안 나요. 그러니까 요 제품 자체가 스프레이가 방수 역할까지 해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죠. 그리고 이 제품 말고도 다양한 RC 제품에 다 써도 됩니다. 이렇게. 자, 너무나 설명하고 싶은 게 많지만, 내가 만약 설명하지 못했다는 게 있다면 유튜브 검색에다가 MX 아니면 유튜브 검색에다가 다이노소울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가지 딱 했고요. 자, 좌우 조향 한번 해볼게요. 좌우 조향 손가락이 되나요? 이렇게 그다음에 당깁니다.
오케이. 자, 됐고요. 자, 이쪽이네요, 이쪽. 자, 그 다음에 구멍 잘 맞추고, body pin이 여기 여러 개 있으니까요. body pin 따로 여기다가 꽂을 거고요. 그렇죠. body pin 따로 꽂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바퀴는 살짝 벌어져 있는 거 알죠? 살짝 벌어져 있고 뒷바퀴 모아져 있는 것도 여러분들 다 직진성을 위해서 하는 거고요. 자, 다이노소울. 오케이. 부드럽죠? 자, 다이노소울 제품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인기 있는 제품 제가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리고요. 자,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노소울, 그 다음에 MX 많이 이용하시고요. 1대8, 1대10. 가격대는 30만원대 초중반, 30만원대 중후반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이노소울, 그 다음에 MX. 다이노소울 MX. 색깔은 두 가지가 있는데, 색깔은 지금 다이노소울은 파란색 있고, MX는 빨간색이셨네요. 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같이 하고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하는 대화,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하시면서 여러 가지 제품에 대한 내용 한번 확인해 봤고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화도 이렇게 하시네요. 자, 오케이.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노소울 MX 유튜브에다가 다이노소울 MX, 그 다음에 GT2, GT3B 많이 검색해주세요. 아주 좋은 그런 영상 많이 있습니다. 자, 음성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바로 자, 호라이즌 나비 미니 라크라인도 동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에도 라크, 요즘 라크라인이 다 인기가 있죠? 라크라인이 좀 인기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일단은 다이노소울 MX 많이 해주세요. 오케이. 짜잔. 자.